오산시는 21일 오산천 둔지에서 행복과 소망을 기원하는 정월대보름 큰잔치를 개최했습니다. 오산천 일원에서 펼쳐진 잔치마당에는 시민 윷놀이 대회와 민속 줄다리기 등 화합을 다지는 다채로운 행사로 흥겹고 즐거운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. 추억의 음식을 맛보는 먹거리와 연날리기, 투호놀이 등 옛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민속놀이 체험마당이 축제의 흥을 더했습니다. 마을의 평안과 다복을 축원하는 지신밟기와 취타대를 선두로 시 상징물인 까마귀 캐릭터, 사자탈춤 등 거리 행진도 이어졌습니다. 축제의 하이라이트로 진행된 달집 태우기 행사에서 커다란 불길이 치솟으며 정월대보름 행사는 절정에 올랐습니다. 시민들은 힘차게 타오르는 달집과 둥근 보름달을 바라보며 소원을 빌며 대보름 큰 잔치를 마무리했습니다. 경기eTV뉴스 권초롱입니다.